MSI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MSI Sword 지에프 칠십육 비일삼 브이에프케이는 성능과 디자인, 가성비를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최신 인텔 십삼 세대 i seven 일삼육이공 에이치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게포스 RTX 사천육십 그래픽카드는 고사양 게임과 쓰리디 작업을 매끄럽게 소화해내며 십칠 점 삼 인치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부팅 속도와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빠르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사용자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발열 관리도 뛰어나 쾌적한 사용이 가능하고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기본적인 작업에 충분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게이밍과 프로그래밍을 동시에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